얘들아, 인류 최초로 동력 비행에 성공한 라이트 형제, 알고 있니? 윌버 라이트와 오빌 라이트는 어렸을 때부터 하늘을 나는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어. 하지만 당시에는 비행기를 만드는 기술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라이트 형제는 모든 것을 스스로 연구하고 실험해야 했지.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으면서도 라이트 형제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는 반드시 하늘을 날 수 있을 거야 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바람과 날개, 엔진 등 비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연구하고 실험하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지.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 일 노스캐롤라이나주 키티호크에서 인류 최초로 동력 비행에 성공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어. 라이트 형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 도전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줘. 우리도 라이트 형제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꿈이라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현실로 만들 수 있을 거야. 좋아요, 구독, 그리고 우리 같이 화이팅!